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K입니다. 이번 영상은 뒤꿈치가 높다라는 뜻을 가진 알아두면 쓸모있는 하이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듯 사람의 시각은 참으로 단순합니다. 내 시각보다 높은 곳에 있으면 권력이나 위력이 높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이를 권위라고 하죠. 흔히 우러러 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위를 향해 쳐다본다는 뜻도 있지만 공경하며 떠받들다라는 뜻도 있죠. 이는 과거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볼 수 있었습니다. 낮은 계급은 낮은 곳에서 우러러 봐야 했고, 높은 계급은 항상 높은 곳에 위치해 있었죠. 기원전으로 돌아가 봐도 권위자는 항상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사실 하이힐은 아시다시피 남자의 아이템이었습니다. 남성 위주의 사회였던 과거에 시각적으로 남들보다 좀 더 우월감을 갖기 위해서였죠. 즉, 욕망이 만들어낸 사치품이었습니다. 중세시대 때 안장에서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 하이힐을 신었었는데, 탄탄한 다리를 드러내며 말을 탄 모습에 반하게 되어 화려함을 좋아했던 당시 귀족들 사이에 유행처럼 퍼져나가며 다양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지게 됐죠. 하이힐을 가장 사랑했던 남자 루이 십사 세. 하이힐 덕분에 탄탄한 다리 라인이 돋보이게 됩니다. 그의 이름을 딴 루이 힐은 현재에도 많이 신고 있죠. 이처럼 계급이 높은 귀족들의 사치품이었던 이 하이힐은 권위가 높았던 사람들 사이에 유행처럼 번져나가기 시작하면서 여성들도 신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타지 않아도 되는 여성에게 하이힐은 무척이나 발이 아픈 아이템이었습니다. 사치로 유명한 마리 앙뚜아네트가 사랑한 아이템이기도 했죠. 이렇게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 시작하다가 혁명기간 마리 앙뚜아네트가 처형당하면서 그녀가 사랑한 사치품인 하이힐 역시 사치의 상징으로 잘려나갔고, 그 후 하이힐은 금기시되게 됩니다. 근현대로 넘어와 여성의 자존심과 욕망의 상징으로 여겨진 이 하이힐은 섹시의 아이콘 마릴린 먼로가 애용하면서 다시금 붐이 일기 시작합니다.
하이힐을 누가 발명했는지 모르겠지만 모든 여자들은 그에게 진심으로 감사해야 해요.
각선미를 부각시켜주는 이 하이힐은 섹시한 이미지가 생기면서 여성보다 남성들에게 폭발적인 반응이 오기 시작합니다.
오잉? 불편하지만 각선미를 돋보이게 해줘서 좋긴 한데 남자들까지 좋아해주네? 하이힐 신은 여성이 장갑을 바닥에 떨어뜨렸을 때 남성이 주워줄 확률이 단화 신은 여성보다 무려 오십 퍼센트나 높았다고 합니다. 의미는 다르지만 하이힐은 남녀 모두에게 사랑받는 아이템이 되죠. 높은 뒤꿈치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하이힐은 정면에서 보면 발등이 보여지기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있고, 측면에서는 다리를 긴장시키기 때문에 각선미가 돋보이게 만들어주며, 후면에서는 얇은 힐로 인해 날씬해 보이는 착시 효과가 생깁니다. 과거 귀족이 신었던 신발이어서 품위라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자리에서 하이힐은 언제나 빠질 수 없는 아이템이 됐죠.
와우.
사치품으로 유행하기 시작했던 이 하이힐은 귀족 사회에서도 그러했듯 높아지는 힐의 길이만큼 여성의 자존심과 품격을 높여주는 아이템으로 변화했습니다. 스파이스 걸스의 멤버이자 데이비드 베컴의 와이프인 빅토리아 베컴은 하이힐 중독이라 할 정도로 하이힐을 사랑했는데요. 아기를 안고 있음에도 하이힐을 신고 있는 걸 보면 말 다 했죠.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하이힐은 여성들에게 자존심과 품격을 분명히 높여주긴 하지만 대신 건강을 앗아갑니다. 빅토리아 베컴은 하이힐병이라고 하는 무지외반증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이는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이 안쪽으로 굽는 병이라고 합니다. 즉, 하이힐이 내 발에 길들여지는 게 아니라 내 발이 하이힐에 맞게끔 변형된다는 뜻이죠. 발바닥에 굳은 살이 많이 생기고 피로감이 높아지며 심할 경우 평생 걸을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악마의 유혹은 너무나 달콤한가 봅니다. 무지외반증도 무지외반증이지만 하이힐은 사실 아킬레스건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얇은 힐이 얇은 아킬레스건의 연장선상처럼 만들어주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게 만들어주지만 이 하이힐은 자칫 잘못하면 아킬레스건이 쉽게 끊어지고 너무 오래 또 자주 신으면 아킬레스건이 퇴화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움은 너무나 달콤한 유혹이네요. 평소에도 하이힐을 즐겨 신는다는 멜라니아 트럼프입니다. 누군진 다들 아시죠? 거의 모든 의상에 하이힐을 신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나무를 심는 행사에 하이힐을 신고 나와 논란을 만들기도 했고, 허리케인의 피해 위로 방문 때도 하이힐을 신어서 문제가 됐었죠. 분명 만능 아이템인 듯했던 하이힐도 결국 사치품의 하나로 전락한 순간이었습니다. 까치발을 들고 있는 형태가 되는 이 하이힐은 바른 자세를 해야 안정감이 생기고 부상의 위험이 적어지게 됩니다. 또한 과거 우월감으로 신었던 신발인 만큼 도도하다라는 이미지가 생기게 되죠. 까치발을 들고 있기 때문에 다리 라인이 예뻐지게 되고 엉덩이가 약간의 힙업이 되며 허리가 꼿꼿이 세워지고 어깨가 벌어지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형 보완의 효과가 생기는 것이지요. 당당한 현대 여성에게 어울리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걸을 때마다 엉덩이가 좌우로 약간씩 흔드는 듯한 모습이 됩니다. 이 모습 때문에 섹시하다라는 이미지도 생기게 된 하이힐은 잘못된 성지식으로 남자들에게 성적인 매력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마치 하이힐은 여성을 위해 존재하는 아이템이다 라고 말이죠. 그로 인해 남녀 차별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일본에서 일어난 구투운동입니다. 직장에서 여성에게 하이힐을 강요한다 해서 시작됐는데요. 원래는 남자의 아이템이었던 만큼 강요하려면 여성이 아닌 남성에게 강요하는 게 맞지만, 아이템은 필수가 아닌 선택인데 의상을 강요하는 요즘 사회, 개인적으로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고정관념을 버리면, 제대로 된 지식을 전파하면 선택할 수 있는 아이템은 많아지기 때문에 남성에게도 스타일링의 다양성이 생기게 될 텐데요. 이미 수많은 스타가 활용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패셔니스타라고 하는 지디 역시 활용하고 있고, 패션쇼에서 남자가 하이힐을 신는 모습은 이제는 너무 식상할 정도가 됐죠. 하이힐, 수많은 장점과 수많은 단점이 공존하는 아이템. 티피오에 맞는다면 자주는 아니더라도 한 번씩 기분 전환용으로 신어보는 건 어떠신가요? 이상으로 스타일리스트 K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그럼 이만.
혹시 삭스힐 안 갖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아니면 사이하이 부츠 갖고 싶은 분은요? 하이힐과 똑같은 컬러의 양말 신으시면 됩니다. 디자인이 들어간 하이힐도 상관없습니다. 물론 knee socks 신으셔도 됩니다. 착시 효과 기억하시나요? 삭스 부츠와 동일한 효과를 만들어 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진짜 끝!